당신이 30년 전 내 인생을 망쳤어. 짝! 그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강남역 지하 복도에서 울려 퍼진 엄마의 절규. 그리고 엄마의 손이 시어머니 뺨을 후려쳤던 그 순간. 하지만 그날 이전까지 모든 것은 평범했습니다. 오늘도 나는 시어머니의 눈치를 봤습니다. 지우야, 국이 왜 이렇게 싱거워? 박순자, 68세. 내 시어머니. 결혼 10년 동안 단 하루도 내 이름을 제대로 불러주신 적 없는 분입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님. 제가 간을 덜 봤나 봅니다. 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은 저절로 앞치마 자락을 만졌습니다. 10년 동안 몸에 밴 습관입니다. 우리 태수는 원래 집밥이 최곤데 요즘 입맛이 없나 봐. 시어머니는 아들 걱정만 하십니다. 나는 투명인간입니다. 밥 먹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그게 내 존재 이유의 전부입니다. 부엌으로 돌아와 싱크대에 기댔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고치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시어머니는 아까워서 어떻게 고쳐라고만 하십니다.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손을 담그니 문득 다른 손이 떠올랐습니다. 세제 때문에 갈라진 손, 붉게 튼 손등, 엄마의 손입니다. 김영순, 59세, 강남 오피스텔 건물 청소부, 내 친정 어머니입니다. 새벽 5시 출근, 밤 10시 퇴근, 월급 220만 원, 월세 내고 공과금 내고 병원비 내면 남는 게 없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우야? 무슨 일이야? 아니에요, 엄마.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요. 허리 괜찮으세요? 엄마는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괜찮아. 걱정 마. 괜찮다는 말. 시어머니도 괜찮다고 하시고 엄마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 괜찮다는 전혀 다릅니다. 시어머니의 괜찮다는 불평이고 엄마의 괜찮다는 체념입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갈비찜 해드릴게요. 아니야, 지우야. 너희 눈치 보기 싫어. 눈치. 그 단어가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나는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살고 엄마는 나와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사십니다. 괜찮아요, 엄마. 괜찮아. 엄마는 혼자가 편해. 엄마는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나는 핸드폰을 쥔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 태수가 말했습니다. 여보, 내일 장모님한테 용돈 드리러 갈까 해. 나는 설거지하던 손을 멈췄습니다. 요즘 장모님 허리 아프시다며? 병원비 좀 드리고 싶어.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시어머니는 냉랭하지만 내 남편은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보. 뭘. 우리 장모님인데 당연하지. 다음 날 오후, 나는 태수와 함께 엄마 일터로 향했습니다. 지하철 창밖으로 서울의 풍경이 지나갔습니다. 강북에서 강남으로, 시어머니에게서 엄마에게로. 나는 이 두 세계 사이에 끼어 있었습니다. 왠지 모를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아직은. 다음 날 아침, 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6시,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오늘 엄마를 만난다. 도마 위에 계란을 깼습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불을 켰습니다. 지글지글. 계란이 익어가는 소리가 고요한 새벽을 채웠습니다. 일찍 일어났네. 뒤에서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님, 주무시지 않으셨어요? 잠이 안 와서. 시어머니는 식탁에 앉으셨습니다. 나는 계란을 접시에 담아드렸습니다. 어머님, 오늘 저희가 장모님 뵈러 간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시어머니가 젓가락을 들다 멈췄습니다. 그래. 네. 태수가 용돈 드리고 싶다고 해서요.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용돈을 얼마나? 나는 대답하기 망설여졌습니다. 50만 원 정도요. 50만 원? 우리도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닌데. 어머님, 엄마가 허리가 많이 아프셔서. 허리가 아프면 병원을 가야지. 돈을 줘서 뭐해. 시어머니는 계란을 한 입 드시고는 일어나셨습니다. 맛없네. 간이 안 맞아. 나는 식탁에 홀로 남았습니다. 오전 9시 태수가 말했습니다. 여보, 준비됐어? 네, 근데 어머님이 조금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태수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보, 엄마 말씀만 듣고 살 순 없어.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강남역 3번 출구. 화려한 빌딩들이 즐비했습니다. 명품 매장, 카페, 레스토랑. 사람들은 모두 깔끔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피스텔 건물 지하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형광등이 깜빡거렸습니다. 벽은 낡았고 바닥은 얼룩이 있었습니다. 청소용구 실합.
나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문이 열렸습니다. 엄마가 걸레를 들고 나왔습니다. 지우야? 어머님, 안녕하세요. 엄마의 얼굴에 놀람이 번졌습니다. 태수가 환하게 웃으며 봉투를 꺼냈습니다. 어머님, 이거 드리려고 왔어요. 하지만 엄마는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 괜찮아. 어머님, 병원 가셔야죠. 태수야, 정말 괜찮아. 엄마는 돈 있어. 엄마는 봉투를 밀어냈습니다. 나는 엄마의 표정을 봤습니다. 자존심. 엄마는 지금 자존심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엄마, 받으세요. 나는 엄마 손을 잡았습니다. 세제 때문에 갈라진 손. 이 손으로 매일 화장실을 닦고 복도를 쓰셨습니다. 지우야, 괜찮다니까. 너희나 잘 살아. 엄마는 다시 청소용구실로 들어가셨습니다. 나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이게 누구야? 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였습니다. 시어머니. 박순자가 복도 끝에 서 계셨습니다. 어머님? 지우야, 너 여기 왜 와? 시어머니는 이 건물에 올 이유가 없는 분입니다. 강남은 시어머니 생활권이 아닙니다. 어머님은 왜 여기 계세요? 아, 나 친구 만나러 왔지. 시어머니의 시선이 청소용구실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영순아? 엄마의 얼굴도 하얗게 변했습니다. 순자 씨. 나는 두 분을 번갈아 봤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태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장모님을 아세요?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엄마를 빤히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엄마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가 차갑고 낮았습니다. 30년 전에 봤지. 30년 전이요? 산후조리원에서. 산후조리원? 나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엄마, 어머님이랑 같은 조리원이었어요? 응. 나도 너 낳고 순자 씨도 태수 낳고 같은 방 썼지. 시어머니가 어색하게 웃으려 했습니다. 어머, 그랬네. 나 기억이 잘. 나는 기억해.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생생하게. 그 순간 나는 알 수 있었습니다.
무언가 있다는 것을, 30년 전 두 분 사이에 무언가 있었다는 것을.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 안, 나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30년 전, 산후조리원, 같은 방, 엄마와 시어머니가 그때 만났다고? 그리고 지금 저렇게 차갑게 대하신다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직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엄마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슴이 조였습니다. 저녁 7시, 민준이를 데리러 학교에 다녀왔습니다. 엄마, 할머니는? 할머니는 친구분 만나고 오신대. 저녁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 밤 10시, 시어머니가 돌아오셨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괜찮아. 시어머니는 침대에 앉으셨습니다. 나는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어머님, 엄마랑 무슨 이야기 하셨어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지우야, 미안해. 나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내가 내 엄마한테 잘못했어. 30년 전에. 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가 우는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 비밀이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가족 모두를 흔들 무언가라는 것을 나는 알아야 한다. 그 순간 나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알아야 한다. 엄마와 어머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것만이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새벽 3시, 나는 거실로 나와 엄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연락 주세요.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시어머니 방문 앞에 섰습니다. 어머님, 말씀해 주세요. 엄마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몰라도 돼. 아니요. 알아야 해요. 내 목소리가 단호했습니다. 10년 동안 시어머니에게 이런 목소리를 낸 적이 없었습니다. 어머님, 저는 어머님 며느리고 엄마의 딸이에요. 말씀해 주세요. 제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30년 전, 내 엄마랑 나는 같은 산후조리원에 있었어. 그때 나는 힘들었어. 내 시아버지가 바람을 폈거든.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내 엄마도 똑같은 상황이었어. 내 아빠도 바람을 폈대. 우리는 서로 위로했어. 같이 우면서 같이 참고 살자고 했어. 시어머니가 눈물을 닦았습니다. 나는 남편이랑 다시 시작했어. 하지만 내 엄마는 이혼했지. 영순이는 나를 원망했어. 왜 나만 행복하냐고. 나는 깨달았습니다. 같은 말이 두 사람에게 다르게 전달됐다는 것을. 오후 2시, 나는 엄마를 만나러 강남으로 갔습니다. 청소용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이야기 좀 해요. 할 이야기 없어. 하지만 나는 문을 붙잡았습니다. 엄마, 제발요. 엄마는 나를 청소용구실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엄마, 어머님한테 들었어요. 30년 전 일요. 엄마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엄마도 힘드셨죠. 아빠 때문에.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래. 힘들었어. 순자 씨가 그러더라. 같이 참고 살자고. 나는 그게 옳은 줄 알았어. 그래서 10년을 더 참았지. 그리고 결국 이혼했어. 근데 순자 씨는 남편이랑 잘 살더라고. 나는 배신당한 기분이었어. 나는 엄마를 끌어안았습니다. 엄마, 그건 엄마 잘못이 아니에요. 어머님도 힘드셨대요. 시아버지도 바람을 폈었대요. 어머님도 그때 죽고 싶을 만큼 힘드셨대요. 엄마랑 똑같이. 그래서 같이 참고 살자고 한 건 조언이 아니라 위로였대요. 엄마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나는 몰랐어. 엄마, 어머님도 피해자예요. 엄마처럼. 두 분 다 그 시대를 살아낸 여자들이에요. 엄마가 조용히 울었습니다. 30년 동안 묻어뒀던 눈물이 오늘 터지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 엄마가 눈물을 닦으셨습니다. 지우야, 나 순자 씨한테 사과해야 할 것 같아. 나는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내가 오해했어. 30년 동안. 엄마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30년 만에 보는 엄마의 진짜 미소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어머님, 다녀왔습니다. 어머님, 엄마 만나고 왔어요. 엄마가요. 어머님께 사과하고 싶대요. 시어머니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서 식사 같이 하실래요? 엄마도 모시고요. 시어머니는 한참을 말이 없으셨습니다. 생각 좀 해볼게. 토요일 아침, 나는 새벽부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갈비찜, 잡채, 나물. 엄마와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오후 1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엄마가 과일 바구니를 들고 서 계셨습니다. 거실로 들어가자 시어머니가 소파에 앉아 계셨습니다. 두 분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순자 씨. 응. 식탁에 음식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숟가락을 들지 않았습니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순자 씨, 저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30년 전 일이요. 시어머니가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제가 오해했던 것 같아요. 당신도 힘들었는데 저만 힘들다고 생각했어요. 미안해요. 30년 동안 당신을 원망했어요. 엄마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영순아, 나도 미안해. 나는 안도했습니다. 이제 화해하시는구나. 하지만 말이야. 엄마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당신이 이혼한 건 당신 선택이잖아. 순간 공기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나는 참았고 당신은 떠났어. 그건 각자 선택이었잖아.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나는 참아서 지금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고 당신은 떠나서 청소부로 살고 있잖아. 그건 당신 인생이고 내 인생이야. 내가 뭘 잘못했어? 엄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어머님, 그만하세요. 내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내 선택에 책임졌어. 당신도 당신 선택에 책임져야지. 엄마가 떨리는 손으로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당신은 참아서 행복하고 나는 떠나서 불행하죠. 엄마가 일어났습니다. 당신 말대로 나는 바보였어요. 떠나서. 엄마. 나는 엄마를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나를 밀쳐냈습니다. 미안해, 지우야. 엄마가 착각했어. 엄마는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나는 엄마에게 매일 전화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얼어붙었습니다. 금요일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엄마에게 마지막 문자를 보냈습니다. 엄마, 내일 만나요. 꼭요. 제발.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결심했습니다. 내일 엄마를 찾아가자. 이번엔 포기하지 않겠다. 토요일 오전, 나는 민준이를 태수에게 맡기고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청소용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나예요. 문이 열렸습니다. 엄마가 피곤한 얼굴로 나왔습니다. 지우야, 왜 또 왔어? 엄마, 이야기해야 해요. 할 이야기 없다니까. 있어요. 우리 가족 이야기요. 엄마는 한숨을 쉬고 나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엄마, 어머님이 후회하고 계세요. 그날 한 말이요. 엄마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후회? 그 말이 사실이잖아. 지우야, 그만해. 엄마는 이제 순자 씨 얼굴도 보기 싫어. 그때였습니다. 복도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순아? 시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님? 왜 여기? 지우야가 나간 걸 봤어. 뒤따라왔지. 영순아, 나 사과하러 왔어. 됐어요. 들어갈게요. 영순아, 제발 내 말 좀 들어줘. 나요. 당신이 뭘 안다고. 나도 알아. 나도 힘들었어. 30년 전에도 지금도. 힘들기는요. 당신은 남편이랑 화해했잖아요. 그게 행복이었을 것 같아? 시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남편이 바람핀 걸 알면서도 참고 산 게 행복이었을 것 같아? 나는 매일 속이 타들어갔어. 하지만 나는 참았어. 아들 때문에. 세상 눈치 때문에. 그래도 당신은 떠나서 자유로웠잖아. 나는 평생 감옥에 갇혀 살았어. 나는 당신이 부러웠어. 떠날 용기가 있었으니까.
그래도 당신은 잘못했어요. 30년 전에 당신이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요? 이혼하면 안 돼요. 여자가 참아야죠. 그게 우리 의무예요. 당신은 나한테 이혼하지 말라고 강요했어요. 나는 그 말을 믿고 10년을 더 참았어요. 10년 동안 매일 맞았어요. 그 남자한테. 순간 엄마의 손이 움직였습니다. 짝! 시어머니의 뺨이 돌아갔습니다. 당신이 30년 전 내 인생을 망쳤어. 시어머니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영순아, 나는 당신을 지옥에 가두려고 그런 게 아니었어. 나도 누군가 같이 참아주길 원했어. 나 혼자 참기 너무 힘들었어. 시어머니가 바닥에 이마를 대고 절했습니다. 미안해, 영순아. 정말 미안해. 나는 두 분을 공원 벤치로 안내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입을 열었습니다. 영순아, 나 치매 초기래. 30년 전 일기장이야. 내가 영순이를 도우려고 했었어. 일기장엔 충격적인 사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영순이네 집에 갔다. 영순이 남편한테 바람 피우는 걸 그만두라고. 영순이 남편한테 남의 집안일에 왜 참견하냐고 쫓겨났다. 오늘 남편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영순이한테 주려고. 이혼하면 돈이 필요할 거니까. 하지만 거절당했다. 영순아, 나는 내가 참으라고 한 게 아니었어. 나는 내가 떠나기를 바랐어. 그 지옥에서. 하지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어. 무능해서. 그래서 입으로만 같이 참자고 위로했어. 엄마는 일기를 꼭 쥐고 흐느꼈습니다. 나는 몰랐어요. 왜 말 안 했어요? 30년을 원망했는데. 미안해. 나는 부끄러웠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한 게. 엄마가 다가와 시어머니를 안았습니다. 미안해요, 순자씨. 아니야, 영순아. 내가 미안해. 영순아, 우리 집에서 같이 저녁 먹을래? 30년 만에 다시 친구하자. 좋아요, 순자씨. 괜찮아요. 다 풀렸어요. 집에 돌아오니 시어머니가 엄마를 불렀습니다. 영순아, 여기 앉아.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는 동안 거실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5명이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민준이가 말했습니다.
외할머니, 우리 집에서 자고 가요. 시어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영순아, 그냥 여기서 자. 밤 10시 엄마를 빈방으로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서 같이 사실래요? 청소 그만하시고 우리랑 같이 살아요. 엄마는 한참을 망설이셨습니다. 생각해 볼게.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와 엄마가 나란히 앉아 TV를 보며 웃고 계셨습니다. 민준이가 외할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외할머니, 우리 집에서 계속 사세요. 시어머니가 엄마를 봤습니다. 영순아, 정말 여기서 같이 살자. 우리 이제 나이도 많은데 외롭게 살지 말자. 엄마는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알았어. 같이 살자. 민준이가 환호했고 나는 눈물 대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우리 가족은 완전해졌다. 참는 것도 떠나는 것도 아닌 함께 사는 것을 선택했다. 그것이 나의 용기다.